제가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. 아, 많은 분들 문의도 빗발치고, 어, 짜증도 빗발치고, 어, 아니 왜 매진은 돼가지고 어, 사고 싶은데 막 해가지고 항의 전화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어, 발매해달라고 요청도 많이 주셨다고 들었습니다. 큰 사랑 주신 관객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준비해야겠다고 하는데 어, 여러분 오에스티까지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. 작지만 큰 선물이 되기를 바랍니다. 조만간 이천십육 년도 실황 오에스티가 발매됩니다.
자, 다음 순서는 어, 최다 관람 관람객 선물입니다. 네, 이거 예, 이거 잠깐만요. 다 했던 말들도 뺄게요. 네, 어, 무려 이십오 회 중에 어, 이십이 회를 야, 엄청납니다, 진짜.
아니 우리 리카르도보다도 더 많이.
<laughs> 아, 자, 이 주인공은 어, 두 분입니다, 두 분.